하나, 둘, 셋! 현판 제막식을 마치겠습니다.
대통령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있고 용기 얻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총 3개 과로 있고요.
더 나은 미래를 위한 새로운 길을 찾고자 합니다.
해수부만큼은 부산에다가 옮기겠다. 대한민국의 해양 국가화, 부산의 해양 수도화에 가장 중요한 일들이 있을 거기 때문이죠.
부산으로 이전된다고 해서 일자리도 많이 창출될 것 같고 부산시 경제 발전도 될 것 같고.
청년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다 떠나고 있는데 해양수산부가 내려오게 되면 우리 부산에 좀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
북극항로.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가장 빠른 길. 북극항로 개척을 통해 해양 수도권의 성장을 이끌고 세계로 뻗어가는 대한민국. 그 중심에 해양수산부가 있습니다.
역사적인 부산 개청식을 가진 뒤 본격적인 첫 출근에 나선 겁니다. 일자리를 찾아 부산을 떠났던 한 직원은 더욱 감회가 특별하다고 말합니다.
원래 부산 사람이라서 부산으로 오게 돼서 좋아요.
물밀듯이 몰려오는 손님에 몸은 힘들어도 사장님의 웃음은 끊이질 않습니다.
해수부 오기 전에는 좀 침체했는데 해수부가 들어오고 나서 이 지역 상권도 살아나고 우리 가게도 손님이 많아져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